안녕하세요, 대민청입니다. 저번 시간 대통령의 혜택에 이어 이번에는 국회의원분들의 혜택을 알아보겠습니다. 국민의 대표로서 법안을 발의하고 심사 그리고 본회의에서 통과하는 입법기관인 만큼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는데요. 과연 어떤 혜택들이 존재하고 있을까요? 우선 월급부터 알아보겠습니다. 국회의원은 수당과 경비를 받습니다. 수당으로는 일반 수당과 관리 업무 수당, 정액급식비, 정근수당, 그리고 명절 휴가비까지도 받는데요. 경비로는 입법활동비와 특별활동비를 받습니다. 2020년 기준으로는 한 달에 1265만원 정도를 받습니다. 연봉으로 따지면 1억 5천만원 정도가 되어 보입니다. 그렇다면 올해 기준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올해는 작년보다 0.6% 인상된 연봉 1억 5,280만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한 달로는 1,273만원 정도로 작년보다 큰 차이는 없어 보이네요. 네. 그래요. 국회의원은 보좌진 9명을 지원받습니다. 정규직 8명과 인턴 1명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의원회관 운영비, 차량 유지비, 정책자료 발간비를 또 따로 지원받습니다. 또 국회에서 한 발언과 표결에 관해서는 면책특권도 있고요. 해외 출장 시 재외공관 영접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재외공관은 외교 및 재외국민의 보호와 계도 업무 등을 수행하기 위하여 해외에 설치된 외무부 장관 소속의 기관입니다. 쉽게 말해 외국에 설치하는 외무부의 파견기관이죠. 또한 출입국 절차와 보안심사 간소화, 공항 귀빈실과 귀빈 전용 주차장을 이용할 수 있고요. 국회 안에 있는 한의원, 양의원 체력 단련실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고 KTX와 비행기, 선박도 무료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또 국회의원 임기가 끝난 만 65세 이상 전직 국회의원들에게는 월 120만원씩 지급이 된다고 합니다. 이상으로 우리나라 국회의원의 혜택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사실 국회의원의 혜택에 대해서 좋지 않은 인식이 있죠. 국민을 위해 고생하는 대가로 받는 혜택이 아닌 특혜라는 인식으로 말이죠. 저는 잘 모르지만 정치에는 많은 돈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올바른 정치, 국민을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해주신다면 이 혜택들은 아깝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도 세금을 내는 한 명의 국민으로서 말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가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